옵니다, 옵니다, 옵니다. 자, 이제 눈을 맞춰줄 거예요. 자, 똘똘이 인사해야죠.
괜찮아.
인사해야죠. 점프.
우와.
<laughs> 인사해야죠. 똘똘이 안녕 해주세요. 똘똘이 안녕. <laughs> 네, 눈동자가 일자예요.
아빠 보내.
가로 동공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시야를 넓게 볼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고요. 우리 왕자님, 네, 이름은 똘똘이, 남자친구예요. 6살 됐고요. 자, 바바리 양이라고 합니다. 바바리 양. 아프리카 바바리 지역에 사는 양, 바바리 양 친구고요. 양 중에는 가장 큰 양에 속하는 친구예요. 자, 먹이 먹을 때 우리 이빨 어디 있나 볼까요? 이빨 한번 찾아볼게요. 이빨 어디 있나? 네. <laughs> 앞니 중에 아랫니밖에 없어요. 네, 윗니가 없는 친구고요. 자, 저 뿔. 예, 뒷좌석에서 주실 때는 뒤에 창문 맨 윗칸으로 네, 내밀어 주세요. 그러면 점프할 겁니다. 옳지. <laughs> 자, 발굽이 굉장히 튼튼하게 발달이 되어 있어서 점프력이 무려 2m가 넘어요. 제자리에서. 자, 우리 왕자님 더 줄 거예요? 네, 뒷좌석에 있는데 <laughs> 네, 앞으로 다시 올까요? 앞으로 다시 올까요? 네, 좋아요. 자, 좋습니다. 줘보세요. 주세요, 주세요. 우리 똘똘이 친구고요. 머리가 굉장히 좋아요. 바바리 양은. 사람으로 치면 4살 정도의 지능을 갖고 있어서 이 차가 오면 먹이 주는 줄 알고 이렇게 다가와서 인사를 해주는 친구입니다. 공주님 더 안 줘봐도 괜찮아요?
세연이 한번 더 줘볼래?
한 번 더 줘볼래요?
한번 줘봐.
네, 그래요. 그러면 집게 동생 전해주고요. 우리 똘똘이 요거 줄게요. 네, 많이 먹어 똘똘이. 아이고 좋아요. 한 번만 더 주고. 자, 우리 이제 건강하라고 인사 나눌 거예요. 우리 똘똘이 안녕 해주세요. 안녕 하면 갈 거예요. 이제 <laughs> 자기 친구들이 있는 곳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. 네, 좋아요. 우리 바바리양 친구들 만나봤고요. 우리 앞쪽으로 이동하면 무플론. 아가양 같지만 저게 다 자란 거예요. 네, 다 자라도 120cm밖에 안 되고요. 자, 뿔이 있는 친구도 있고 없는 친구도 있죠. 뿔이 있는 친구 어디 있나요? 그렇죠. 오른쪽 위에 있죠. 저 친구가 대장이에요. 저희가 원래 저 친구 자리여서 자리를 뺏은 거예요, 지금. 자, 뿔이 있는 친구는 수컷이고요. 없는 친구는 암컷입니다. 자, 뿔은 계속 자라면서 안쪽으로 동그랗게 말리는데 우리 찜질방 가서 하는 머리 있죠?